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찬송가 401장 주의 곁에 있을 때 함께 찬양하시면서 12월 16일 화요일 가정에서 드리는 새벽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심을 고대하며 기뻐할 수 있는 성탄의 계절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묵상하며 어린 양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그 놀라운 사랑에 깊이 감사하며 기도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난날의 부끄러운 죄악을 용서하시고 더욱 순전한 마음으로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더욱 정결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날마다 새로울 뿐만 아니라 2026년에는 더더욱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ANC 온누리교회가 30주년을 앞두고 있습니다. 모든 사역 가운데 기름 부어주셔서 더욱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주님 기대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음성 듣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더욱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 듣고 깨달아 더욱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49장 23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라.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이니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다메섹이 피곤하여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 하니 떨림이 그를 움켜잡고 해산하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사로잡았도다. 어찌하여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버린 것이 되었느냐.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그날에 그의 장정들은 그 거리에 엎드러지겠고 모든 군사는 멸절될 것이며 내가 다메섹의 성벽에 불을 지르리니 벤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공격을 받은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서 동방 자손들을 황폐하게 하라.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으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 주민아 도망하라. 멀리 가서 깊은 곳에 살라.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너를 칠 모략과 너를 칠 계책을 세웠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그들의 낙타들은 노략물이 되겠고 그들의 많은 가축은 탈취를 당할 것이라. 내가 그 살적을 깎는 자들을 사면에 흩고 그 재난을 여러 곳에서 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은 큰 뱀의 거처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거기 사는 사람이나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되리라 하시니라. 유다 왕 시드기야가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하늘의 사방에서부터 사방 바람을 엘람에 오게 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리니 엘람에서 쫓겨난 자가 가지 않는 나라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의 앞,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재앙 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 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내가 나의 보좌를 엘람에 주고 왕과 고관들을 그곳에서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레미야 46장부터는 열방을 향한 예언들이 나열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예언하고 있는 여러 나라는 방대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나라들이었는데요. 그 중에는 애굽과 바벨론과 같은 강대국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이웃 나라를 공격하고 약탈하고 짓밟았습니다. 한편 하솔처럼 이름조차 생소한 족속도 있었다는 것이죠. 이들은 성도 쌓지 않고 광야에 흩어져 조용히 살아가는 유목민이었습니다. 그러나 모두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메섹이 받을 심판에 대해서 오늘 본문 23절에서부터 27절까지 설명하고 있는데요. 다메섹은 아람의 수도였습니다. 교통과 상업, 군사의 요충지로 물이 많은 평야지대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하맛과 아르밧 역시 아람을 대표하는 도시였고 당시에 우상숭배와 더불어 많은 죄악을 행하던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멸망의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인지는 분명하게 나타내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괴롭힌 것뿐만 아니라 블레셋, 모압, 암몬, 에돔과 마찬가지로 우상숭배의 죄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라고 불리는 그 다메섹은 화려하고 아름다운 성읍이었습니다.
공동 번역에서는 이름난 수도, 흥청대던 도시로 경제적 풍요로 향락에 빠져 바벨론의 침입을 받을 때 그 백성들은 도망갈 의욕도 상실한 채 두려움에 빠지게 된 것을 보면서 사치하며 위용과 아름다움을 자랑하던 궁전이 불에 타서 사라질 것이라는 예언을 받게 됩니다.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아주 혹독할 것이며 그로 인해 도시는 동요하게 되는 것을 파도의 이미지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심판은 해산하는 여인이 고통을 예상하면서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을 받아들여야 하는 모습과도 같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은 이처럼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때에 임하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렇게 유명하고 칭송을 받던 도시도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심판을 받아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게 된다는 말씀이죠. 버린 것이 되었다라는 원어적인 의미는 그대로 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돌아보지 않고 내버려 두신다, 그냥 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으로부터 제외시키겠다는 말씀이죠. 두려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메섹의 멸망의 모습, 오늘 본문 26절과 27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그날에 그의 장정들은 그 거리에 엎드려지겠고 모든 군사는 멸절될 것이며 내가 다메섹의 성벽에 불을 지르리니 벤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다메섹의 군사력이 완전히 소멸될 것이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 예언하고 있습니다. 군사로 나갈 만한 젊은 남자들이 모두 엎드려진다는 것이죠. 다메섹이 더 이상 일어서지 못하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결국 기원전 581년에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열방의 주인이 되시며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나라의 역사와 운명을 통해서 드러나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때로는 나라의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기도 하고 이렇게 될까 저렇게 될까 우리가 원하는 때에 어떤 모습으로 나라가 변할지를 우리는 예측할 수 없지만 그 모든 순간에 우리의 시선은 하나님을 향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그분의 뜻대로 통치하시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먼저 구하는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역사의 주인, 열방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28절부터 33절까지는 게달과 하솔이 받을 심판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게달 민족은 이스마엘의 둘째 아들인 게달의 후손입니다. 게달은 아라비아 사막에서 유목 생활을 하며 양을 치는 목축업과 무역업이 활발하여 물질적으로 풍요로웠을 것입니다. 또 하솔은 거주지가 불분명한 동방의 아라비아의 한 지방에 있는 작은 민족 국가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에게 풍요와 평안을 누리던 게달과 하솔을 약탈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게달과 하솔이 심판을 받은 이유는 물질적 풍요로 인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29절에서는 바벨론이 게달로부터 약탈하게 될 물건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장막과 양떼와 낙타, 그러니까 유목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 유목 생활하는 민족에게는 생명과도 같은 것들이라는 것이죠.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빼앗기게 되는데 그것은 곧 죽음이나 다를 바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게달은 풍요롭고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았지만 그들이 의지하던 모든 재물이 얼마나 허망한 것인지를 심판을 통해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조금 더 큰 편안함을, 유익함을, 또 풍요로움을 살고자 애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하기보다 나의 욕심과 욕망에 이끌려서 더 많은 물질을 구하고 나아갈 때가 있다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럴 때마다 우리의 시선을 돌이켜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시는 이도 여호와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자족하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30절에는 하솔 주민들을 향해 세 개의 짧은 명령을 하고 있는 본문을 보게 됩니다. 너희는 도망하라, 너희는 멀리 가라, 깊은 곳에 살라는 명령이죠. 이것은 실제로 도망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그만큼 파괴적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표현입니다. 하솔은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이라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으로 오늘 본문에 묘사되고 있습니다. 동방 유목민들은 장막을 들고 이주하며 살았기 때문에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도 평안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처럼 풍요롭고도 평안히 살았던 자신들은 누군가의 침략을 받으리라고 생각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바벨론의 공격으로 멸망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솔은 큰 뱀의 거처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친 황무지에 야생 동물로 더 황폐하게 되고 사람이 살지 못하는 곳으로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어서 마지막으로 엘람에 대한 심판의 예언입니다. 유다와 시드기야에 즉위한 지 오래지 않아 엘람에 대해 예언이 임하게 됩니다. 엘람 민족은 셈의 큰아들인 엘람의 후예들로 나중에 메대에 합병이 된 민족입니다. 엘람은 활로 유명했기 때문에 엘람의 그 활을 꺾는다는 것은 그 나라를 무력화시키고 그들을 파멸에 내던지겠다는 의미를 가져다 줍니다. 엘람은 활과 같은 무기를 잘 다루는 강한 군사력으로 인해 교만했습니다. 유다 왕 시드기야는 바벨론에 의해 왕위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바벨론을 대항하지 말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젊음과 든든한 후원자로 여겼던 애굽의 힘을 의지하였기 때문에 결국 멸망의 길로 가고 말았던 것이죠. 엘람 역시 시드기야와 마찬가지로 강한 활과 군사력을 의지하다가 결국 멸망하게 됩니다. 바벨론의 군대의 공격으로 엘람은 사방으로 흩어짐을 당하고 완전히 멸망하여 나라를 잃고 방황하게 됩니다. 그러한 엘람의 최후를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습니다. 37절부터 38절까지 말씀인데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의 앞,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재앙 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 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내가 나의 보좌를 엘람에 주고 왕과 고관들을 그곳에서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엘람은 결국 자신의 생명을 노리는 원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대적이 엘람의 정면에 서고 하나님의 재앙과 진노가 그의 머리 위에 임할 것입니다. 뒤에는 칼을 보내어 엘람의 등을 공격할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다는 것이죠. 내가 나의 보좌를 엘람에 준다는 표현이 무슨 표현입니까? 하나님의 보좌를 엘람 안에 차려놓으시겠다는 뜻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엘람을 직접 심판하시겠다는 의미입니다. 그 땅에 재판의 보좌를 설치하시고 엘람의 왕과 관리들을 처벌하시겠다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보좌는 영원하고 견고하며 온 우주를 통치하시기에 온전하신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보좌입니다. 그러므로 불의를 행하는 나라는 자신의 힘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지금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민족들을 위해서 열방이 하나님께로부터 올 수 있도록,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39절 말씀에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 말일은 마지막 날을 의미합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때 엘람 사람들도 예루살렘에 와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죠.
하나님은 엘람을 심판하시지만 언젠가 다시 회복시킬 것을 예언하십니다. 엘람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도 심판 후에 다시 회복시키겠다는 예언을 주신 적이 있습니다. 회개하는 자에게 또 회개하는 나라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열방을 심판하시는 것은 철저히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이죠. 그분의 주권에 의해 심판을 받고 또 어느 때는 회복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심판 이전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경고해 주시고 말씀해 주십니다. 회개할 기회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일상의 작은 경고 앞에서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죄로부터 돌이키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메섹과 게달과 하솔 그리고 엘람까지 자신의 군사력과 물질적 풍요로움을 의지하는 민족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교만하고 하나님 대신 우상을 숭배하는 나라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나라들의 운명 역시 하나님 손에 달려 있었다는 것이죠. 열방의 통치자이신 하나님 손에, 그 하나님의 주권 아래 그들은 심판받을 수밖에 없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방 나라들에 대한 예언은 이전에 그리고 이후에도 모두 성취되었습니다. 그것을 보며 남유다는 돌이켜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유다 역시도 하나님의 경고에 깨닫지 못하고 이방 나라들의 심판을 보면서도 돌이키지 않았고 멸망의 길로 가게 된 것을 봅니다. 우리도 우리 주변의 크고 작은 일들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성령님께 이끌리어 회개의 삶을 살도록 우리는 마음 가운데 지난날의 모든 죄악들을 돌이킬 수 있는 회개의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오늘 하루의 삶이 심판을 준비하는 삶으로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간절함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열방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교만하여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며 우상을 숭배하다 결국 멸망의 길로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견디지 못하는 나라는 결국 멸망하게 돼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역시 오늘 하루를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 공의로우신 그 하나님의 심판 앞에 늘 깨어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상의 작은 경고와 말씀 앞에 자신을 겸비하고 돌이키며 겸손하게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회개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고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지 아니하고 헛된 것을 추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우리를 위해 생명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그분을 위하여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심을 고대하며 살아가는 이 시간에 더욱 주님을 바라보며 참된 제자의 삶이 어떤 삶인지를 묵상하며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들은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로 주님 앞에 나가시겠습니다.